아름다운 서울 종로의 운치입니다. 2024년 4월 24일 오후 익선동의 골목입니다. 아기자기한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다양한 사람들, 국제적인 사람들, 서양의 금발과 또한 피부색이 짙은 사람이며 중국과 일본 등 한국 사람들이 뒤섞여 여기 익선동의 아기자기한 골목을 누비며 여기 또한 길게 소금빵을 즐기는 사람들이 줄을 서기도 합니다. 바로 익선동이 몇 년째 이 골목에서부터 붐이 일기 시작하여 지금은 젊은이들의 메카가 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젊은 청년들이 모여와서 우리나라와 세계적인 여러 가지 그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고 즐기고 있습니다. 익선동은 더할 익자에 착할 선자인데 익선 더욱 더 좋다, 아주 좋다 그런 말이죠. 심지어 우리말에 다다익선이라는 말도 그 비슷한 말이죠. 많을수록 좋다 그 말인데 여기는 여러 가지 아름다움과 덕과 문화가 많아서 더욱 좋은 다다익선 익선동입니다. 재미있게도 여기가 옛날에 조선시대 때부터 일제 강점기를 지나 해방 이후까지 비교적 서민들이 나지막한 집과 작은 공간의 주택들이 있어왔고 좁은 골목이었습니다. 여기를 재개발하려고 노력했지만 땅값은 비싸고 또한 문화재 관련 당국에서 높은 건물을 짓지 못하게 하는 연고로 여기에 크게 개발되지 못한 상태로 있다가 어떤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그 옛날 우리의 한옥과 좁은 골목 그대로를 보존하면서 현대적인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퓨전 스타일로 서양과 우리나라의 문물을 섞어가면서 식당이라든지 조그마한 가게들로 하여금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도리어 지금은 젊은이들이 몰려오는 그런 상가 지역이 되고 문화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사진 찍고 음식을 즐기며 외국 사람들도 관광 코스로 이 종로 3가의 익선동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큰 가게나 화려하게 꾸미지는 않았지만 아기자기하게 내부와 외부가 그 옛날의 전통적인 작은 서민들의 가옥과 좁은 골목에 그 이전의 문화가 공존하는 현대가 지금 젊은이들이 몰려오는 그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하나의 본보기로 말할 수 있습니다. 젠트리피케이션 같이 그 도심이 재개발되는 그런 모양과는 달리 그대로 보존하면서 여기에 새로운 문화를 접목시켜서 함께 즐기는 그런 새로운 공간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퓨전 스타일의 음식이며 우리의 고유한 운치와 함께 옛날과 현대를 즐기는 기회를 삼으십시오.